진도 청정바다의 깔끔함과 신선함이 살아있는 진도 물김 위판장입니다. 매일 아침 수확한 진도 물김은 경매를 통해 국내외로 생산 수출되고 있죠. 또 수매된 물김은 최신 시설에서 가공 공정을 거쳐 다양한 모습으로 생산된답니다. 전국 생산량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진도김은 적조가 없고 빠른 조류와 낮은 수온에서 자라 맛과 향이 더 깊고 진하답니다. 우리 송가인 씨도 신선한 진도김을 보고 반했는데요. 와, 김이 정말 신선해 보이네요.
진도김은 청정 지역에서 생산된 최고의 선물입니다. 기력을 북돋고 동맥경화와 고혈압을 예방할 수 있는 영양식품으로 맛 좋고 영양가가 높아 아이들 간식으로도 추천합니다.
송가인 씨가 반한 진도김은 진도 아리랑몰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